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윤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다양한 스토리를 준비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하나하나 우리 윤미 씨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편안하게 문제만 풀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선물도 드리고 한번 또 오늘도 도전해보세요.
자, 출발합니다.
첫 번째 고사성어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옛날 중국의 용흥사라는 절에 진존자라는 스님이 있었어요. 이 진존자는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는 일이 끝나면 지푸라기로 짚신을 만들었어요. 다 만든 짚신은 한 켤레씩 짝을 맞춰서 산길의 나뭇가지에 매달아뒀죠. 스님, 뭐하러 짚신을 만들어 매다시는 겁니까? 지나가던 사람들이 궁금해서 물었어요. 먼 길 가는 사람 가운데는 짚신이 낡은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아픈 발을 편하게 해주려고 짚신을 매달아 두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진존자의 아름다운 마음에 깊이 감동했어요. 어느 날 진존자는 처음 보는 스님과 상대방의 도를 알아보는 선문답을 하게 되었어요. 진존자가 한마디 건네자 그 스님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야단을 맞았네. 도를 아주 많이 닦은 스님인가 보구나. 진존자는 그 스님을 좋게 생각했어요. 잠시 뒤에 그 스님은 또 다짜고짜 소리를 질렀어요. 겉보기에는 용의 머리처럼 훌륭한 스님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뱀의 꼬리처럼 형편없는 사람일지도 모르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진존자는 스님에게 말했어요. 소리를 쳤으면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마무리를 지어야죠.
그러자 그 스님은 슬그머니 자리를 비웠어요. 자기가 소리를 지르면 다들 대단한 인물인 줄 알고 슬금슬금 피했는데 진존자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띠용띠용이라고 하면서 그 스님을 비웃었는데요. 이 고사성어는요, 용의 머리와 뱀의 꼬리라는 뜻입니다. 이 처음은 좋지만 끝이 좋지 않음을 이르는 고사성어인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용머리 뱀꼬리 그러면 딱 나오는 거죠. <laughs> 근데 이 진존자에 이런 얘기가 있었군요.
<laughs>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오, 요 얘기가 나오기 전에 요러한 에피소드가 있었다는 거.
네.
용흥사라는 절에 진존자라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어.
예, 요 얘기가 나왔다고 하네요.
네. 음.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여러분 맞춰주셔야죠. 용의 머리, 뱀의 꼬리 <laughs> 하면 딱 나오는 거.
뱀의 꼬리. <laughs>
얼마나 기다렸나 너절한 과거와 이별할 그날을, 홀로의 계절을 박차고 나와서 우리로 만날 날을. 얼마나 기다렸나 해묵은 기억과 이별할 그날을. 옛날의 그이는
목소리만 크고 알고 보면 실속이 없는 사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사람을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네네.
인생을 안다면 신선이라.
네, 안예은의 출항이었고요. 자, 나 불렀습니까? 1244님 주셨는데. <laughs> 아, 이렇게 안 됐으면 좋겠는데 나를 되돌아봐도 그런 경우들이 꽤 있죠.
그러니까. 네. 예, 맞아요.
예, 반성하게 됩니다.
네. <laughs> 용두사미였습니다.
정답은 용두사미.
네.
예. 그렇죠. 용두사미가 정답이었습니다. 아, 새해부터 계획은 거창하죠. 근데 결과는 흐지부지. 5774님.
음.
7988님도 매년 신년 계획 세우는데 연말에 보면 용두사미가 돼 있습니다.
<laughs>
올해는 작은 거라도 꼭 계획 세운 게 실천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아, 맞아요.
하, 마음이 이제 용머리거든요.
신기하게 신년만 되면 계획이 너무 많아져.
예. <laughs>
<laughs> 올해는 꼭 달성해야지. 예, 하지만 하나라도 이뤘으면 잘한 거다.
네. 그러니까 예.
마무리되게 되더라고요.
용두사미가 되지 않게 올 한 해 여러분 할 수 있는 일 딱 정하고 끝까지 마무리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누구한테 얘기하니?
<laughs>
<laughs> 내가 나한테 얘기해야지. <laughs> 자, 두 번째 동화 퀴즈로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거북이와 차돌이 이야기입니다.
음.
옛날 한 마을에 거북이와 차돌이가 살았어요. 차돌이네는 부자였고 거북이네는 가난했죠. 하지만 두 아이는 매우 매우 사이가 좋았어요. 어느 날 거북이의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거북아, 거북아, 우리 집에서 같이 살자. 고마워, 차돌아. 하지만 너희 아버지가 날 싫어하실 거야. 차돌이의 아버지는 평소 거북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차돌이는 한 가지 꾀를 내었어요. 거북아, 내가 우리 아버지의 은수저와 밥그릇을 숨겨둘 테니 내가 와서 찾아줘. 뭐? 왜 그런 일을 해? 아니야, 그냥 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차돌이의 집은 발칵 뒤집어졌어요. 모든 하인들은 은수저와 밥그릇을 찾느라 정신이 없었죠. 차돌이의 아버지는 아끼던 은수저와 밥그릇이 없어져서 무척이나 화가 났어요. 아버지, 거북이에게 찾아달라고 하면 어떨까요? 거북이는 냄새로 어떤 물건이든 다 찾아낼 수 있거든요.
음.
거북이는 차돌이가 일러준 대로 냄새를 맡는 시늉을 하다가 장작더미에서 은수저와 밥그릇을 찾아냈어요. 차돌이의 아버지는 거북이를 마음에 들어하면서 함께 사는 것을 허락했죠. 한편 차돌이의 이야기는 소문이 돌아 임금님에게까지 전해졌어요.
아.
오호, 당장 그 아이를 불러오너라. 내가 얼마 전에 옥으로 만든 이것을 잃어버렸다. 너의 그 신기한 재주로 내 이것을 찾아다오. 거북이는 이것을 찾을 때까지 궁궐에 머물러야만 했어요. 도대체 이것을 내가 어떻게 찾지?
그러게.
그때 문풍지가 푸르르 떨렸어요. 거북이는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렸죠. 문풍지야, 문풍지야, 너는 왜 이렇게 떠는 거니? 그러자 한 사람이 방 안으로 뛰어들어왔어요. 제가 이것을 훔쳤습니다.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도둑은 연못에 빠뜨린 이것을 찾으러 갔다가 거북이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 자백을 한 거예요.
음.
다음날 거북이는 임금님께 불려갔어요. 킁킁, 킁킁. 임금님, 이것은 저기 저 연못 속에 있습니다.
임금님은 신하를 시켜 연못에 물을 다 빼낸 후 이것을 찾았는데요. 여기서 문제. 임금님이 잃어버린 옥으로 만든 이것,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 뒤로 어떻게 될는지.
아, 예, 예.
예, 일단 얘들이 어른을 계속 속이고 있네요.
<laughs>
<laughs> 심지어 임금님까지 속이고. 예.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큰일 날 뻔했지만, 야, 문풍지가,
<laughs> 파르르.
<laughs> 갑자기 문풍지가 나오고 사람이 뛰어들고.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위기를 모면한 것 같습니다.
그쵸.
네. <laughs> 자.
<laughs> 아, 소문이 소문을 타고 이게 이렇게 자기네들도 일이 커질지 몰랐는데 임금님이 이 너무 중요한 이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옥으로 만든 요게 도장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이걸 잃어버렸다. 요거 없으면 안 되는데.
요거 업무 볼 때 꼭 필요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요거 없으면 업무를 못 보시잖아요.
예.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다 필요하신 건데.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옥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저도 주로 이거는 옥으로 만드는 거 말고는 얘기를 못 들어봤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지금 동화판 막장 드라마 같다고 <laughs> 1565번님.
저도 뭔가 동화가 <laughs> 아직까지 엔딩은 나오지 않았으나 이게 무슨 동화지?
아, 네네네.
막 희한하게 막 왔다 갔다 하네요. 예. 처음 차돌이랑 거북이부터 이렇게 어떻게 생긴 애들인지 <laughs> 거북이가 거북이처럼 생겼을까 뭐 이런 생각했는데, 예.
<laughs> 어. <laughs>
이게 뭘 그림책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은 그래도 삽화가 나오죠.
네네. 그쵸, 그쵸.
대충 나오겠네요.
<laughs>
<laughs> 아, 동화 듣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7857님. 이렇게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정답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대충, 동화는 조금 생소하더라도 요거는 뭐 아실 수 있잖아요.
예. 요거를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요게
정답이 빨리 안 올라오네요.
맞춤법도 많이 틀리세요.
어머! 아, 그러네요.
정말 많이 틀리시는데요.
아, 그러네요. <laughs> 많이 틀리네요.
<laughs> 다양한 오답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도 나는 원래는 뭘로 생각했었나 이걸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보니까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어느 게 맞는 거지?
그쵸? 네. 그러니까요.
어느 게 맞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헷갈려 하시다니.
아, 이 동화 처음 들어요. 8878님 주시고 5356님 아우 동화도 참 재미납니다 하고 주셨어요. 자, 여러분 요거 틀리기 쉽습니다.
네.
아, 글자는 몇 자 안 되는데 틀리기 쉽다는 거 주세요.
그쵸.
여러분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Hey you, 뭘 보니? 내가 좀 섹시 섹시 반했니? Yeah, You 뭐하니? 너도 내 키스 키스 원하니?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저기 언니 아들 내 패션을 따라한대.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옥으로 만든 이것을 잃어버렸다.
네. 정확하게 적어주셔야죠.
예.
예.
임금님한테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너무 중요해요. 없으면 안 돼.
예.
내가 봐도 난
찍어야 되니까요.
네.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왜 연못에 들어가 있었을까?
아, 깊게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뒷이야기가 더 궁금해지네.
<laughs> 네.
도대체 이건 또 뭘까? 연못.
My queen card, you wanna be the queen card.
솔직히 얘가 연못에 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 <laughs> 연못에 잃어버릴 일이.
그러니까. <laughs>
신기하네. 뭐 그냥 뭐죠 그 임금님이 계신 곳 거기서 뭐 없어졌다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임금님이 잃어버린 물건은 무엇인가 였습니다.
네.
나는 왜 연못에 이게 들어있나 했더니 아, 도둑이 훔쳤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 맞아.
예. 그래가 연못에 숨겨놓은 거지요. 아, 동화에 나오잖아요. 훔치다가 숨겼다고 이러면서 잘 들어주셨네요.
잘 들어주셨네요. 그러니까.
저는 몰입을 너무 못했네요.
<laughs>
<laughs> 처음부터 갸우뚱갸우뚱 하면서 들어가지고 제가 잘못했네요. 예, 몰입을 정확하게 못했습니다.
네.
네. 자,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옥새였습니다.
옥새.
네.
예, 이 세 자를 너무 많이 틀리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헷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원래 내가 뭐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원래 여러분의 걸 받아보니까 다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 네. 근데 정답은 그 새, 날아다니는 새 할 때 그 새, 아, 이?
아, 이가 정답입니다.
맞아요. 이렇게 쓰셔야 정답입니다.
네. 근데 이중모음으로 오, 에 이렇게 쉐 주신 분 정말 많으시고 오, 이 그렇게 주신 분도 있으시고 어, 이로 주신 분도 계시고 아주 다양해요.
그쵸. 네, 네. 그쵸. 옥새. 네. 맞아요. 진짜 다양해요.
정말 다양해 주셨는데 옥새, 날아다니는 새, 그 새가 맞는 표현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옥새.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임기응변을 가르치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운이 좋은 건가요? 끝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아, 이후.
4518님.
네.
이 이후의 얘기 궁금해하십니다.
맞아요. 이후로 넘어가면요.
네.
이제 우리 거북이가 임금님의 옥새까지 찾게 됐다. 이런 이야기가 소문이 나서 옆나라 임금님한테까지도 소문이 난 거예요.
이 정도 되면 그런
그놈의 거북이를 데려오너라 이런 소문이 나서 이제 거북이는 자신의 거짓말이 이렇게 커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생겼어요.
네. 네.
그래서 급하게 차돌이를 찾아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를 해주면서 앞으로 정말 걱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차돌이가 또 한 가지 제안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거북이는 차돌이의 말대로 장에 나갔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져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코를 다쳐서 이제 더 이상 냄새로 물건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 소문이 돌면서 더 이상 불려다니지 않아도 됐고 예, 행복하게 살았다.
<laughs> 어. 아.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laughs> 네네.
이제 그 천재적인 기능이 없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군요.
그쵸, 그쵸. 예.
예, 다행이네요.
그쵸.
만약에 임금님이 또 <laughs> 거북이 데리고 와가지고 모든 약을 다 아니, 그러니까 고쳐주려고, 고쳐서 빨리 그 기능 회복하라고 약 먹이고 막 어의를 불러드리고 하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laughs> 이것도 찾아라, 저것도 찾아라. 예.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laughs> 맞아요.
내용은 이랬답니다. <laughs>
거짓말을 하지 말자가 주된 <laughs> 주제가 아니었.
잘못하면 일이 커질 수 있다. 예.
그러니까요. 네.
친구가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 즉시 너는 진실을 얘기해라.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자, 재미난 동화였고요.
<laughs> 네.
자, 세 번째 가볼게요.
넌센스 출발할게요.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요즘 너무 춥더라고요.
네. 오늘 아침도 추웠어요.
이렇게 추운 날 날씨가 추울 때 하기 좋은 넌센스 가지고 왔는데요.
네.
자, 몸풀기 문제 나갑니다. 추운 빙하 시대에 지구에 뿅 하고 나타난 공룡하면 둘리 생각나죠?
둘리. 네.
아, 이 둘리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있다고 하는데, 예, 이거 쉽죠?
둘리 고등학교요? 둘리가 다닌 고등학교?
그쵸? <laughs> 둘리 여기 나왔잖아요.
둘리가요?
예.
<laughs> 둘리 고등학교 안 나왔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쉬운데?
뭐지? 뭐지? <laughs> 둘리 고 뭐예요?
<laughs> 아, 요리 보고, 저리 보고.
<laughs>
<laughs> 아, 둘리가 나온 고등학교는?
오늘 너무, 나 오늘 동화부터 너무 좀 떨어진다, 센스.
<laughs> 아, 이거 뭐야.
네. <laughs>
<laughs> 빙하 타고도 있네요. 맞아요.
나 오늘 센스 너무 없네요.
네.
자.
<laughs> 자, 그렇다면 본격적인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네.
요즘처럼 또 이렇게 추운 날 감기 걸리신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감기에 한 번 걸렸는데 나 또 걸렸어 이런 분들 또 많으시던데 감기에 걸리고 또 걸리는 걸 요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걸리고 또 걸리는 거.
네네.
나 오늘은 안 되겠다. 나 오늘은 뭐가 잘 안 되네.
<laughs>
자, 감기에 걸렸는데 또 걸리는 거를 뭐라고 합니까?
또 걸려. 네.
앞에 요리 보고가 저기 뭐 좀 도움이 <laughs>
도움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몸풀기.
아, 도움 안 돼요?
예, 예. 뭐 도움이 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여러분 그러면은 그거랑 전혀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네네네. 예, 예.
그거는 도움이 안 된다고 하네요.
재미를 위해.
그러면은 어떻게, 아, 9236님. 오, 아, 이거구나.
오, 그쵸, 그쵸. 아, 오늘 어렵나요?
감기에 걸리고 또 걸리고.
또 걸리고 또 걸리고.
네.
예, 감기가 자꾸 걸려.
자꾸 걸립니다.
<laughs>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정답 올려주세요. 뭘까요? 걸리고 또 걸리고.
어젯밤 꿈속에서 널 만난 그 순간 아무 말 못하고
더블 감기 2770님. <laughs> 더블 감기.
온몸의 세포들이 내게 널 잡으라고 신호를 보내. 이상해 나도 모르게 찰나의 순간 반응해 나의 모든 게 우리만의 무대 위 조명이 하나 둘씩 켜지고 콩거리는 심장 소리에 또 하나 춤추고 약속할게 난 이 꿈이 깨도 난
막걸리나 1019님.
시계 바늘을 돌려.
아.
<laughs> 다양한 오답들이.
<laughs> 다양한 오답들, 센스 있는 오답들.
네. 투콜 7446번님.
<laughs> 무슨 요 감기약 이름 같잖아요. 투콜. 예.
<laughs>
8937님은 콜록콜록.
콜록이 두 번.
오, 콜록이 두 번.
네.
더블 H.
<laughs> 오.
1447님. 네, 더블 H.
예.
또치가 참 재미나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무리 생각을 낮추려고 해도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이 너무 하이해서 못 맞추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어. 네네네.
오늘 너무 어려워요 하고 3396님도 주셨는데.
아.
자, 감기를 걸리고 또 걸렸다.
아, 계속 걸려.
뭡니까?
정답은 되감기였습니다. <laughs>
<laughs> 대감기.
아, 이거 알아야죠. 예.
걸리고 또 걸리고. 네.
테이프 썼으면 이제 되감기 알아야죠.
아, 대감기.
<laughs>
테이프 우리 요 학생들은 못 맞췄겠다.
그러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은 테이프가 뭔지를 모르고 대감기가 뭔지 모르거든요.
되감기 뭐야? 빨리 감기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빨리 감기, 대감기.
되감기. <laughs>
B1A4 노래가 Rewind였는데 이것도 올해 나온 신곡이어가지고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곡이어서 <laughs> 그나마 그래도 Rewind라고 돼 있길래 딱 한 분은 힌트를 맞추셨어요.
네.
네, Rewind라고.
맞아요.
자, 되감기가 정답이었습니다.
네.
뭐 올 한 해도 넌센스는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니까 여러분.
<laughs>
<laughs> 요 정도 선이라는 거 미리 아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어원으로 가볼까요?
출발해볼게요.
마지막 퀴즈, 우리말 어원에 관한 문제입니다. 돈이나 좋은 일이 생겨서 생활이 나아질 때 아, 이건 나다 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길을 펴고 살 수 있게 됐다 라는 뜻인데요. 이건 나다 라는 말은요, 원래 남사당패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오.
이 남사당패라고 하면은 무리를 지어서 돌아다니면서 소리나 춤을 보여주는 남자들을 뜻하는데요. 이 남사당패의 6가지 놀이 중에 세 번째 놀이를 이것 또는 이것 뜀이라고 했습니다. 이것 놀이에서는 광대가 두 손으로 땅을 짚고 공중제비를 넘는 땅재주를 보여주는데요. 잘하면 이것이요, 못하면 죽을 판이다 라는 뜻에서 이것이라고 붙여졌다고 합니다. 지금의 텀블링을 연상시키는 묘기인데요. 이들의 재주가 정말 격렬하고 또 흥겹기 때문에 광대들이 이것을 놀면 정말 재밌었다고 합니다. 신나는 남사당패의 이것처럼 일상생활에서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아우 이건 나다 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것 나다 라는 말은요, 좋은 일이 생겨서 길을 펴고 살 수 있게 됐다 라는 뜻입니다. 이 남사당패의 광대가 몸을 날려서 넘는 땅재주를 이렇게 불렀는데요. 이것이 정말 흥겹고 재밌어서 나온 말입니다. 아우 정말 수능 끝났더니 아주 그냥 이건 났네 이건 났어 이런 말 자주 하죠. 과연 무엇일까요?
아, 남사당패 6가지 놀이 중에 세 번째 놀이.
네.
이것 또는 이것 뜀.
그쵸?
광대가 왜 두 손으로 땅 짚고 공중제비 이렇게 넘는 거.
네네네. 그걸 요거.
오, 요런 거.
네.
예. 잘하면은 이것이요. 못하면 죽을 판이라는 뜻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죽을 판이다. 네.
이제 재주를 넘어야 되니까 잘하면 이건데 못하면 죽을 판이다.
그쵸.
요거 엄청난 큰 힌트네요.
완전 힌트죠.
자, 뭐뭐 나다라고 하니까 지금 뭐뭐 나다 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요게 나왔거든요. 예, 요게 오답으로 많이 올라왔는데 아유 수능 끝났더니 아주 그냥 신명이 났네.
아. 네.
이런 말은 잘 안 쓰지 않아요?
<laughs> 신명났네.
<laughs> 아유 수능 끝났더니 신명이 난다.
신명난다. <laughs> 신명난다.
<laughs>
신명나. 이런 말 안 쓰죠.
요거는 좀 잘 안 쓰지 모르겠어요.
<laughs> 신명나구나.
할아버님은 쓰실 수 있는데 <laughs> 그거 말고 우리가 그냥 요거 말고 훨씬 더 좀 대중적인 말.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
예. 아유 수능 끝났더니 그냥 났네 났어.
그쵸, 그쵸.
요걸 못하면 죽을 판이랍니다, 여러분.
예, 예.
아유, 수능 끝났더니 통쾌하다. <laughs> 6670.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3242번님.
난리 났네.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와, 진짜 놀고 싶다, 이 노래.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신나네요.
신나네요. 네네.
싸이의 나팔바지도 신나지만 악당 광칠의 나팔바지도 신납니다.
음. 네.
3917님, 아, 경사 아닙니까? 이번에 맞나요? 아내가 친정 간다고 하니까 번뜩 답이 생각났습니다.
경사 났네.
경사 났네, 경사 났네.
<laughs>
아내 친정 갔네. 근데 정답은
정답은 살판나다 였습니다.
<laughs> 살판 났네가 정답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살판났네, 살판났어.
<laughs> 아유, 시험 끝났다고 그냥 살판 났네.
아, 살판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laughs> 살판 났네가 정답이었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신명 났네, 아라리 났네, 뭐 많이 나왔는데 정답은 살판이었어요.
음. 네, 잘하면 살판이요. 못하면 죽을 판이다.
아, 이렇게 나왔었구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놀이가 살판이었다는 거죠. 그야말로 살판뜀.
네. 맞아요.
자, 당첨자는요?
당첨자 6002번님, 3934번님, 9149번님, 0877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네, 다음 주에도 재밌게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살판나게 준비해주세요.
<laughs>
언니네 이발관 순간을 믿어요. 끝곡으로 준비했고요. 저도 여기서 물러갑니다. 구성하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어요. 내일 봐요.
한 마음 둘이 되어 거침없는 슬픔 찾아오네. 이제 와서 꿈속을 헤매어 본들 어디에도 나는 없이.